안녕하세요. 파워리프팅 매니아 문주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우스피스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지난번에 마우스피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한 4년 전쯤? 한 4, 5년? 꽤 오래됐죠. 이 리프팅 하면서 마우스피스 쓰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셨어요. 그리고 마우스피스가 격투기 용도로 사용되는 마우스피스가 주로 출시가 되고 있었고, 리프팅 전용 마우스피스는 그렇게 많이 출시가 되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피스 사용하시고 계시고, 또 리프팅용으로 나온 피스도 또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죠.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프팅용으로 나온 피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직구를 해야 하고요. 또 30달러 이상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쓸만하다 싶은 거는 40달러 이상, 50달러 가까이 되는 것도 본 적이 있고요. 마우스피스를 좀 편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 보시면 요거는 이제 제가 쿠팡에서 좀 저렴한 것 중에 좀 쓸만한 거를 이제 골라서 구매를 한 겁니다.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이거 리프팅용 마우스피스로 나온 건 아니고요. 그냥 요 일반 격투기 용도 마우스피스예요. 근데 마우스피스 자체가 사실 대단한 구조를 지닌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격투기 용도 마우스피스로도 충분히 사용은 하실 수가 있어요. 다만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격투기용 마우스피스는 이렇게 앞 막혀 있죠. 그리고 보통 윗니에 이렇게 끼는 스타일인데, 윗니에 끼게 되면은 그리고 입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서 사실 굉장히 좀 보기도 안 좋고요. 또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세트를 진행하시면 다음 쉬는 시간에 피스를 뺀 다음에 다시 끼우거나 이런 일이 잦은데, 이게 앞에 이렇게 많이 고여 있으면 침도 많이 고이게 되고요. 또 탈착하기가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리프팅용 마우스피스로 좀 제가 한번 요거를 재단을 해서 한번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단을 하기 전에 요 볼펜 등으로 가볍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앞부분을 잘라냈습니다. 앞니 부분을 잘라냈죠. 격투기에서는 당연히 앞니를 또 보호를 해줘야 되고 전체적으로 감싸서 충격을 흡수시켜야 되지만 리프팅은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어금니 부분만 우리가 이제 보호해 줄 수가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지금 앞부분, 요 앞니 부분을, 그쵸, 재단을 해서 떼냈습니다. 모양이 어떠세요? 이게 좀 어설프긴 하지만 리프팅용으로 나온 피스하고 거의 동일하잖아요. 예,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예, 훨씬 편하죠. 앞으로 이렇게 오리주둥이처럼 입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예, 그리고 넣었다 뺐다 탈착도 굉장히 편합니다. 예, 들어갔죠? 예. 예. 예, 요 앞부분, 앞니 부분을 잘라냈죠. 그렇지만 요 아랫부분, 요 아랫니 부분도 좀 너무 두꺼우면은 조금 걸려서 귀찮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도 살짝 재단을 해서 좀 더 편하게 착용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만 남겨 놓으셔도 되고 사실 아랫부분만 남겨 놓으셔도 돼요. 그건 상관없어요. 개인 취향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는데 보편적으로 요 아랫부분을 보통 남겨 놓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어떻게 할까요? 윗부분을 자를까요? 아랫부분을 자를까요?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이것도 먼저 펜으로 그려서 적당히 자를 수 있도록 재단하는 게 좋겠죠? 예, 펜으로 살짝 이렇게 재단할 부분을 이제 표시를 해놨어요. 근데 너무 밑에 부분을 얇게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끊어지거나 하실 수가 있으니까 너무 얇게 하진 마시고요. 이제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얇게, 아랫부분을 얇게 만들었죠? 보시면, 그쵸? 예. 이제 약간 요렇게 보시면 약간 이게 거친 면 있잖아요. 재단하면서 약간 거친 부분, 요거는 이제 이 나이프로 살살 다듬어 주면서 조금씩 다듬어 가시면 돼요. 그리고 또 어금니 부분에 비해서 뒷부분이 너무 크다 하면은 조금 재단하시면 되겠고요.
설명하면서 이렇게 재단을 했는데 사실 설명 없이 그냥 재단하면은 5분, 10분 안에 모두 마무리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간단한 작업이고요. 뭐 특별한 장비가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가위하고 일반적인 나이프, 커터칼 하나 있으시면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고요. 지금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뭐 뜨거운 물에 한번 담궜다가 성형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피스라는 게 입에 넣었다 뺐다 계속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위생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아무리 물로 잘 씻었다고 하더라도 이게 세균이나 이런 것이 번식하기가 쉽기 때문에 이게 소독을 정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끔씩 이렇게 리스트린 있죠? 예, 리스트린을 많이 따르실 필요 없어요. 우리가 평상시 가글 하는 정도 있잖아요. 평상시 가글 하는 정도만 종이컵에 따라 주시고요. 다음에 물을 섞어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궈 놓으시면 됩니다. 살균이 될 동안 이제 기다려 주시면 돼요. 예, 오늘은 이렇게 리프팅용 마우스피스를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또 관리하는 방법 등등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리프팅 strength 훈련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들과 흥미롭게 나눌 만한 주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워리프팅 매니아 문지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